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현재 XRP 가격은 이천칠백십육 원, 전일 대비 영 점 팔이 퍼센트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가는 이천칠백십구 원, 저가는 이천육백삼십이 원. 자, 지금 살짝 반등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 일 점 사삼 퍼센트, 이더리움 일 점 팔 퍼센트, 솔라나 일 점 영칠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전체적인 흐름이 상승 쪽으로 기울어지고 있어요. 자, 우선 오일선이라든가 십일선, 자, 이동평균선들이 전부 꺾여 있긴 한데 지금 거래량은 좀 올라오고는 있지만 이게 바닥인지 한 번 더 내려갈지, 자, 이 판단이 사실 쉽지가 않죠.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눌리는지 저 전체 시장을 한번 같이 보자면, 우선 지금도 공포 탐욕 지수는 십육의 극심한 공포입니다. 자, 아직 대중심리는 회복이 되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진짜 원인, 왜 이렇게 무서워하냐? 자, 뭐가 터질 줄 알고 이러냐? 이게 바로 금리 때문에 그래요. 자, 그리고 오늘 가장 큰 이슈는 뭐죠? 일본의 기준금리 발표입니다. 자, 지금 열두 시가 넘었는데 원래 열두 시에 기준금리 발표가 돼 있었죠. 자, 그런데 지금 아직까지도 발표가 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일본이 왜 금리랑 비트코인, 자, 어떤 관계냐? 자, 이게 핵심이죠. 자, 지금 비트코인이 요렇게까지 흔들리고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일본이 수십 년 동안 초저금리였어요. 자, 영 점 일 퍼센트 이런 수준이었는데 거의 공짜로 돈을 빌릴 수 있었다는 얘기겠죠. 자, 그래서 세계 각국의 펀드라든가 기관들이 엔화를 빌려서 미국 주식이나 비트코인에 투자를 해왔습니다. 자, 이걸 뭐라고 하냐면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하죠. 자, 근데 오늘 일본은행이 금리를 올릴 수 있다. 자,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예측을 보시게 되면 영 점 칠오 퍼센트죠. 하지만 아직 발표가 나오지 않았다는 거. 자, 그런데 이게 무서운 게 그동안 빌렸던 돈들을 이제 갚아야 되는 상황이 될 수 있다. 자, 이렇게 짐작을 하고 있는 거죠. 자, 돈을 갚으려면 그럼 뭘 팔아야 되죠? 그래서 제일 먼저 파는 게 뭐냐? 바로 비트코인이에요. 자, 왜 비트코인을 먼저 팔까? 자, 이십사 시간이든 언제든 팔 수 있고요. 거래량이 많고 현금화가 빠르죠. 자, 그럼 어떻게 되냐? 일본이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엔화가 강세가 되죠. 자, 근데 빌린 쪽은 부담이 되기 때문에 자산을 매도합니다. 자, 그 중에 비트코인이 먼저 매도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거기서 다시 알트코인들도 줄줄이 하락. 자, 엑스알피까지 눌렸던, 자, 그런 구조가 나왔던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일본만의 문제냐? 자, 이건 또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오늘 또 봐야 되는 게 뭐죠? 열 시 삼십 분이죠. 피씨이 물가 지표 발표가 나옵니다. 자, 미국은 물가 데이터를 보고 금리 방향을 정하죠. 자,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예측이 안 나와 있는 상태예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게 이전보다 높게 나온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인플레이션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자, 연준이 금리를 쉽게 내리지 못할 수도 있다. 자, 그럼 또 다시 어떻게 되겠죠? 긴축 분위기가 나오겠죠. 자, 다시 위험 자산을 매도하는 분위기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전보다 또 낮게 나오게 되면은 드디어 물가가 잡혔구나. 연준도 금리를 인하하겠구나. 자, 시장 반등 시도도 가능하겠구나. 이런 해석이 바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오늘 밤의 시나리오가 될 겁니다. 자, 지금 막 또 발표가 났죠. 자, 일본은행 기준금리가 지금 영 점 칠오 퍼센트 확정이 됐어요. 자, 예상대로 지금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올렸는데 중요한 건 금리를 올렸냐 이게 아니고요. 이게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느냐, 자, 이거겠죠. 자, 그래서 발표가 나오고 바로 또 시장이 반응을 하는데, 자, 조금 전까지만 해도 이천육백 원대였다가 지금 이천칠백 원대까지 급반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퍼센트 이상 올라갔다가 다시 또 조정이 들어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게 또 좀 아이러니한 게 시장에서는 일본이 금리를 올리면 큰일 난다, 자, 이런 걱정을 많이 하죠. 자, 근데 지금 발표가 나온 걸 보니까 딱 예상치만큼 올라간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뭐라고 하죠? 우리는 선 반영이 이미 시작이 됐었기 때문에 이만큼의 하락이 나왔던 겁니다. 그리고 더 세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이 무너지진 않았구나. 자, 이런 반응이 나오면서 공포로 꽉 막혀있던 투자 심리가 살짝 풀린 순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좀 더 중요한 거는 이걸 반등이냐 아니면 일시적이냐, 자, 이건데 이걸 판단할 수 있는 힌트가 바로 이티에프 자금 흐름이에요. 자, 어제 하루 동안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삼천사십일만 달러, 한국 돈으로 사백억 원이 넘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누적으로는 십억 육천만 달러죠. 자, 거의 일조 삼천억 원 이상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자, 가격은 떨어졌는데도 기관들은 어떻게 했죠? 계속 매수를 하고 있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봐야 되냐? 개인은 매도하고 기관은 매수하고 시장이 무서워하고는 있지만 자금은 들어오고 일본은 금리를 올렸는데 시장은 무너지지 않고 차트는 눌렸는데도 지금 또 어때요? 반등이 나오고 있다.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하냐? 큰 손들은 기회를 보고 있는 거고요. 개인들만 겁에 질려 있다. 딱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게 올라가는 흐름이 계속되면은 이천팔백 원대 초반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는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한번 걸릴 수 있는 가격대가 사실 이천칠백구십 원에서 어, 이천팔백삼십 원 근처입니다. 자, 이 위로는 삼천 원대 초반까지는 기술적으로도 사실 열려있긴 해요. 자, 그런데 피씨에서 물가가 예상보다 높게 나온다. 자, 그럼 반등했던 거를 전부 토해내고 다시 이천육백삼십 원대까지 깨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래로는 이천오백팔십 원 부근에서 또 단기 지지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마저 깨지면 이천오백 원대 초반까지도 오늘 중 시도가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좀 변동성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시장 우리가 실시간으로 다 보고 판단하고 대응하는 거, 자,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걸 대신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까지 빠져야 기회인지, 언제 매도해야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지까지 다 전문가들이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그래서 기회를 놓쳐서 들어가지 못하셨거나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들은 공유방에서 흐름만이라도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신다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보유 중이신 코인들이 있으시다면 점검을 통해서 어떤 게 더 빨리 올라가는지, 어떤 코인의 비중을 덜어내거나 더 매수해야 되는지, 자, 점검도 같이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피씨 링크인데, 자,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는 전화번호 입력 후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하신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정중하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자, 이런 얘기도 좀 보셔야 될 게, 자, 먼저 이 사람 얘기부터 볼게요. 자, 피터 브렌트. 자, 굉장히 유명하죠. 주식 트레이더로 거의 오십 년 넘게 시장을 봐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중 고점 패턴이라는 게 나와요. 자, 그게 뭐냐면 이중 천장. 자, M자형 패턴을 지금 만들었기 때문에 곧 큰 하락이 온다. 자, 이걸 설명하는 건데, 이중 천장이라는 게 뭐냐면 비슷한 고점을 두 번 만들어 놓고 꺾이는 흐름을 얘기해요. 자, 차트를 보면 이게 M자처럼 생겼기 때문에 M자형 패턴이라는 얘기가 생겼습니다. 자, 근데 이런 패턴이 나오게 되면은 보통 큰 하락이 한 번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지금 엑스알피가 삼 점 삼에서 삼 점 오 달러, 자, 이 고점을 두 번을 찍고 지금이 꺾이는 자리다. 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만 보면 좀 겁이 나죠. 자, 그런데 다른 분석가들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이번엔 에그리 크립토입니다. 자, 여기서는 완전히 강세 시나리오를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 엑스알피가 비트코인 대비 움직이는 차트를 십 년 단위로 지금 보고 있는 건데, 여기서 뭐가 나오냐, 삼각형 모양으로 점점 수렴이 되다가 결국 위쪽으로 뚫기 직전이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걸 뭐라고 하죠? 우리는 강세 페넌트라고 얘기를 하죠. 이걸 좀 쉽게 얘기하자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 번에 터지기 직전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게다가 엑스알피가 비트코인보다 강하게 갈 수 있다. 자, 이렇게 보고 있는 건데, 여기서 목표 가격이 뭐냐면 비트코인 기준으로 계산을 하게 됐을 때 십일 달러에서 십일 점 오 달러까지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게다가 돈이 움직이는 흐름도 계속 나오고 있죠. 자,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비보파워입니다. 자, 이 회사는 나스닥에 상장된 실제 기업이죠. 자, 이 회사가 지금 어떤 걸 하냐면 엑스알피를 삼억 달러 규모, 자, 우리 돈으로 사천억 원 가까이 되는 규모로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것도 리플 회사의 주식을 인수해서 엑스알피에 간접적으로 투자를 하는 구조예요. 자, 근데 재밌는 건 이 펀드가 한국 투자 대상으로 만들어졌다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국내 자본도 엑스알피 관련 투자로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장기 전략으로 보는 투자 회사죠. 자, 이티에프처럼 엑스알피를 직접 사고 팔진 않더라도 엑스알피 기반의 자산을 보유하고 이에 대한 수익을 성과보수 형태로 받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지금 하락을 말하고 누군가는 대세 상승을 보고 있고요. 또 누군가는 여기서 수백억 원을 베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흐름을 한쪽 면만 보고 판단하게 된다면 매수 타이밍도 놓치고 진짜 기회도 놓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시장은 항상 이렇게 양면이 있습니다. 자, 차트는 흔들리는데 뉴스도 불안하게 쏟아지더라도 돈은 또 그대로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이 시장 우리가 실시간으로 다 보고 판단하고 대응하는 거. 자, 이게 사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걸 대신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사고 있고 어디까지 빠져야 기회이고 언제 매도해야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지까지 자, 전문가들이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그래서 기회를 놓쳐서 들어가지 못하셨거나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들은 공유방에서 흐름이라도 먼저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신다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유 중이신 코인이 있으시다면 점검을 통해서 어떤 코인의 비중을 덜어내거나 더 매수해야 되는지 자, 점검도 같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오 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아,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어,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이론, 어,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어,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